네, 안녕하세요. 오늘도 어김없이 뻘 소리를 남겨보는 방구석 라디오입니다. 시작해보겠습니다. 어, 최근에 마침 넷플릭스를 볼 기회가 생겨서 또 넷플릭스에서 찾은 영화 관련해서 안내드리는데요. 어, 최근에 예, 십일월 십일 날 어, 넷플릭스로 이제 등록이 됐고, 넷플릭스 영화로 이제 나온 마이클 패스벤더 주연, 그리고 다 감독은 데이비드 핀처 감독의 영화 더 킬러라는 영화입니다. 이제 마이클 패스벤더가 주인공 킬러 역할로 나와서 어, 킬러로서 역할을 수행하던 중에 이제 문제가 생겨서 그 사건에 휘말려서 일을 처리하는 과정이 이제 담담하게 그려지는 내용인데요. 어, 저는 이제 데이비드 핀처 감독 영화 파이트 클럽으로 대표되는 그거 이제 재밌게 봤었고, 또 데이비드 핀처 감독이 그 하우스 오브 카드 일, 일 시즌 일, 이 편인가를 이제 감독을 맡았을 정도로 해서 이제 그때 보면은 그 데이비드 핀처 감독 특유의 영상미가 돋보이는데요. 그리고 또 넷플릭스로 찾아볼 수 있는 영화는 이 데이비드 핀처 감독 영화로 나를 찾아줘라고 해서 이제 어, 어 굉장히 재밌는 스릴러라고 해야 될까요? 예, 독특한 영화인데 그것도 추천드립니다. 아무튼 감독도 그렇고 저 주연 배우로 나오는 마이클 패스벤더 굉장히 남자답고 멋있, 멋있는 배우인데 어, 그 엑스맨 퍼스트 클래스에서 이제 매그니토 역할로도 나와서 인기를 많이 보여주었는데, 영화에서도 이제 그의 나레이션도 등 나오고 해서 나레이션이랄까 그런 자기 킬러로서의 이제 담담한 대사를 읊조리는 식의 그런 것들을 장면에 포착되면서 재밌게 영상을 영화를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. 뭐, 음, 생각 기대했던 것만큼의 뭔가 재미라고 할까요? 그런 건 없었는데 어, 나름 이제 킬러라는 역할을 맡은 마이클 패스벤더를 구경하는 재미, 그런 네, 킬러란 어떤 삶일까 뭐 이런 걸 보면서 담담하게 이제 킬링 타임용으로 볼만한 영화가 아닌가 싶습니다. 다소 최근 넷플릭스 영화가 이게 넷플릭스 오리지널이 생각보다 괜찮게 뽑히기가 쉽지는 않은 것 같긴 해요. 예. 그런 거 보면은 한국의 K 영화 그리고 넷플릭스로 나오는 것 많이 기대를 하고 있, 있는 중인데요. 아, 특히 독전 투도 십일월 십칠일 날에 이제 넷플릭스에서 공개될 예정이라서 그것도 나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예, 아무튼 마이클 패스벤더가 이제 주 역할로 나오다 보니까 제가 보던 도중에 이제 어, 어, 봤던 것 같은 배우가 나와서 한번 보니까 역시 나 이제 틸다 스윈튼이 나오더라고요. 그 틸다 스윈튼은 이제 설국열차에서도 등장했었고, 어, 키아누 리브스 주연의 콘스탄틴이라는 영화에서 이제 가브리엘 역할로도 나왔었는데, 뭐 더 다양한 영화를 나오고 연기도 굉장히 잘하는 배우인데 여기서도 영화 잠깐의 큰 분량은 아니지만 긴 분량은 아니지만 역시나 존재감을 드러내는, 역시나 연기 잘하는 배우다라는 걸 보면서 어, 그런 쏠쏠한 재미도 있었습니다. 어, 시간 있을 때 뭐 주말이나 해서 이렇게 뭐 봐도 재밌는 영화가 아닌가 싶고요. 역시나 예, 마이클 패스벤더의 연기와 또 감독 그 데이비드 핀처 감독 특유의 세련된 영상미, 약간 영화 보면서도 약간 게임 영상 보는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? 그런 예, 그런 세련된 느낌이 납니다. 그 데이비드 핀처 감독 영화를 보면은 예, 또 그만의 약간 느낌이 있어서 저는 재밌게 봤고요. 음, 시간 여유 있을 때 한번 찾아봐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마이클 패스벤더 하니까 또 영화 하나, 독특한 영화 하나 떠오르는 게 이제 쉐임이라는 영화 있는데, 어, 그거는 많이 설정이 이제 마이클 패스벤더가 이제 성, 그러니까 야동 중독자 뭐 이런 느낌으로 나와서 굉장히 성에 중독되어 있는 그의 고, 그거로 인한 이 갈등과 이런 모습이 인상적인 등장하는데, 그것도 시간 되시면 기회 되시면 한번 봐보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. 네, 이상 넷플릭스에서 공개된 더 킬러 영화에 대한 감상문이었습니다. 예, 지금까지 청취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네, 감사합니다.